최근 출시된 아이폰 4S의 Siri라는 기능이 최근 핫이슈로 떠오르고 있는데요. 안드로이드 기반의 어플리케이션 중에서는 시리와 비슷한 어플이 없는지 이름하여 Vlingo입니다. 최근 업데이트를 통해서 한국어를 사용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. 자, 메시지 보내기부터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메시지 보내기, 진우. 저에 저장되어 있는 이름을 쓰게 되면 이렇게 자동적으로 메시지를 보낼 수가 있고요. 메시지의 내용 또한 말로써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이메일 장국진. 메시지 내용 역시 음성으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. Vlingo 테스트 중입니다. 통화 장국진. 네, 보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전화를 걸게 됩니다. 검색 또한 쉽게 할 수가 있는데요. 검색 미국의 인구, 이렇게 하면 자동으로 구글을 이용해서 미국의 인구를 볼 수가 있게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가장 독특한 기능이 하나가 있습니다. 바로 소셜 네트워크 업데이트라고 하는데, 트위터 업데이트, 예, 라고 하면은 이제 트위터가 업데이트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. 실제로 업데이트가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Vlingo 테스트. 네, 이렇게 하면은 이제 트위터에 정상적으로 공유가 되고, 앱 열기, 계산기, 열기라고 얘기를 하고 어플명을 얘기해야 어플이 열리게 됩니다. 한국말을 어렵게 얘기를 하거나 했을 때는 전혀 이제 다른 식으로 이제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검색, 황산화 나트륨. <laughs> 검색, 양념갈비 재는 법. 나오잖아. <laughs> 코카콜라와 펩시의 차이. 이건 너무 <laughs> 이상한데? 다시 한번. 코카콜라와 펩시의 차이.
아, 이게 정확하게 나오면 안 되지.
난 너를 믿었던 만큼 난 내 친구도 믿었기에. <laughs> 식스팩 만드는 방법. 꽤 정확해. 간장공장 공장장은 간공장장이고 된장공장 공장장은 공공장장이다. 오!